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10회 대한민국 사진축전 조직위원장 최차열입니다. 우선 이번 대회는 2025년 서울특별시 시각예술 분야 전시사업 선정되어 지원받아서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도움을 주신 오세훈 서울시장님을 비롯해 관계자 여러분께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사진축전이 올해로 10회째를 맞이했습니다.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사진예술을 아끼고 또 지지해 주신 여러분이 계셨기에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사진은 시대를 기록하는 도구이자 또 동시에 우리 가까이에 있는 예술입니다. 협회는 이번 예술축제를 통해서 사진예술의 가치와 역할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자 합니다. 이번 축전의 핵심은 기록의 가치와 확장된 체험입니다. 사진은 시대를 기억하고 서로 다른 삶의 조각들을 한 장의 이미지로 묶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전문 작가뿐만 아니라 청소년과 시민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진 예술이 보다 열려있는 예술, 또 시민과 함께하는 예술, 그리고 앞으로 더 넓게 확장될 수 있는 예술임을 함께 확인하는 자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최대의 사진 예술 축제, 대한민국 사진축전 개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벌써 10번째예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우리 존경하는 유수찬 사진작가협회 이사장님, 정말 좋은 행사 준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2년 동안 작년까지 그 서울시 문화수석으로서 시장님 뒤에서 문화행정을 뒷받침해왔습니다. 그때 우리 사단법인 한국사진협회 이사장님 유수찬 우리 이사장님을 만나게 됐는데 무엇보다도 너무 열정적이시고 1년에 뭐 네다섯 번씩 서울시 비서실을 찾아와서 예산 확보를 위해서 정말 노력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그 사진협회 회원들은 정말 행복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도 연극 연출가로서 대학로에서 30년 동안 이렇게 일해왔지만 우리 유수찬 이사장님만큼 이렇게 뛰어다니고 회원들을 아끼는 분 흔치 않습니다. 우리 유수찬 이사장님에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2025 코리아 포토 페스타 개막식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되어 매우 영광입니다. 먼저 저를 초청해 주시고 이렇게 뜻깊은 국제 행사에서 키르기스스탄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한국사진예술협회와 유수찬 이사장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예술의 힘을 기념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사진은 서로 다른 나라, 문화 및 세계관을 가진 사람들을 하나로 연결하는 보편적인 언어입니다. 아름다움, 역사, 감정을 함께 나누게 해주기에 이 행사가 더욱 특별합니다.
尊敬的杨洪宝副主席、赵恩基国会议员、赵康勋会长，我们各位艺术家们、朋友们、嘉宾们，大家下午好。非常荣幸受邀出席第10届韩国摄影节，在此，我仅代表中国驻韩国大使馆，对本届摄影节的成功举办表示热烈祝贺，圆满成功举办，表示由衷的祝贺，祝愿各位艺术家们创作丰收，祝愿各位来宾们心想事成，万事胜意。谢谢大家。
오늘 최대 사진예술 전시회인 제10회 사진 대한민국 사진축전 개막식을 가슴 깊이 축하드립니다. 한중 참여 작가님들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현대 사회에서 사진은 누구나 촬영하고 또 기록하고 일반적인 매체로 자리 잡고 있으나 창조적 관점과 의미로 새롭게 사진예술로 태어나게 하는 것은 바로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사진작가 여러분들의 창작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하나, 둘, 셋, 컷 할 때 이 컷에 모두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하겠습니다. 테이프 커팅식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컷! 네, 앞에 봐주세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봐주세요. 네, 이것으로 제10회 대한민국 사진축전의 개전 행사를 마치고 전시장 관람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개전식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